사법부의 구조는 사법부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
사법부마저 정치권이 마음대로 흔들겠다는 전형적인 전체주의적 발상입니다.
국회 사법부의 의견을 충분히 제시하고 필요한 부분 합리적인 설명과 소통을 통해 설득해 나감으로써 국민 모두를 위한 올바른 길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만나보셨습니다만 아, 민주당 지금 주도로 추진하고 있는 이 사법개혁과 관련해서 어제 이 전국 법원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어, 마흔두 명 모였고요. 일곱 시간 넘는 아주 마라톤 회의가 이어졌죠. 법원장들 사법개혁 논의에 사법부 참여가 필수적이고 폭넓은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먼저 그렇다면 우리 조기현 부의장께 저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일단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는 측면에서 보자면 그 이렇게 밝힌 입장 중에 사법개혁은 국민을 위한 중대한 사법부의 책무고 시대적 과제다.
네. 네.
그러니까 필요성에 대해서 일부 인정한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다 아시다시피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사법개혁 오 대 과제, 뭐 대법관 증원이라든가 평가위원회 구성 다양화 등등 관련해서 근본적인 거부 입장을 갖고 있다는 인상을 지울 수밖에 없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의제인 내란 전담 재판부와 관련해서도 사실 법원 내부에서 강한 거부 의사를 밝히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한 그런 사법개혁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이 실제 법원 내부의 이 진정한 의사인지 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네. 음. 아. 예. 음.
어쨌든 원, 원칙적으로 당연히 사법부 입법 과정에 대해서 의견을 낼 수 있고요.
음.
어, 여러 가지 사법개혁 의제와 관련해서 민주당의 논의 과정에서 폭넓은 논의를 당연히 합니다.
네. 예, 네, 네.
그 역할을 하면 되지만 지금 이미 논의가 본격화되는 시점에서 사실상 몇 가지 주요 의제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입장이어서 사법부가 사법개혁의 의지가 정말 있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 어떤지 제가 다, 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겠고요. 아, 특히 이제 그 특히 이 법원장들은요, 내란 특별재판부 추진에 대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뜻을 모은 것으로 지금 전해져 있어요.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법원장들 반대 의견을 낸 건데, 글쎄요, 앞으로 사법개혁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 법원에서 반대 의견을 냈다? 우리 윤기찬 부위원장께서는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근데 사법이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심판으로 고치면 돼요.
아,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각종 어, 서로 주장에 대해서 음. 어느 것이 맞고 어느 것이 틀린지에 대해서 심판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심판이 한쪽 경기 선수들 편이면 이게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독립적으로 운영한다는 것인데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고 민주당이 추진하는 저 부분은 그 독립성을 허문다는 겁니다.
음,
내란재판부 보면 내란재판부를 구성하는 것은 재판부 구성권은 사실 사법부의 고유 권한이어야 돼요.
음,
왜냐하면 내 친구가 재판받는데 내 친구가 판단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발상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대통령의 말씀 중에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부분은 마치 국회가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국회의원들은 국민이 선출한 거기 때문에 그 국민이 선출하지 않은 판사로 구성된 사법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음, 네, 음,
이거는 왜 틀리냐면 국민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약속은 헌법입니다.
네,
애당초에 우리가 약속을 할 때 헌법은 최종 이거 가장 중요하게 지키자라고 했던 것인데 그 헌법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예, 아하,
헌법이 마음대로 하지 말라고 입법, 사법, 행정을 설계해 놓은 것인데 이걸 허무는 저 말씀이 과연 우리나라 대통령께서 갖고 있는 인식의 표현이냐, 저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우려가 있는, 하나 있는 것이고, 어쨌든 내란특별재판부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그 육십 년대 쪽에는 그 특별법하고 특별재판부를 할 수 있는 헌법적 규정이 있었어요.
예, 음,
근데 지금 없는 것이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 임명권을 대법원장이 한다 하더라도 재판부를 구성하는 게 국회와 만약에 변협이 관여한다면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아, 음, 예,
그래서 저 부분은 대통령께서 실언하신 것으로 저는 여기고 싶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어, 우리 김진욱 대변인께서는 어떻게 반박하시겠어요?
일단 뭐 저 어제 그 전국 법원장 회의가 열린 부분 뭐 필요성에 대해서 일부 공감하는 취지도 있습니다만 지금 그 법원장 회의에서 가장 정작 제일 중요하게 나왔어야 되는 목소리는 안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예, 그게 뭔가요?
그 부분은 지금 사법부의 신뢰가 굉장히 많이 그 흔들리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사법부 스스로가 뭔가 자정의 노력 또는 어떤 그 반성하고 성찰하는 그런 모습이 전혀 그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네, 네,
우선 가장 우선적으로 그런 목소리가 나왔고 왜 이 시점에 사법개혁이 논의될 수밖에 없는 데까지 몰리게 됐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 좀 얘기가 좀 있었어야 되는데 없다라는 하는 말씀 드리고, 지금 좀 전에 윤기찬 변호사님께서 이런 말씀 주셨어요.
음, 음, 네, 예,
이 사법부를 심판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심판이 스스로 이 경기의 룰을 만드는 역할까지 할 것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이미 만들어진 룰을 정상적으로 운영해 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법이라고 한다면 그 법은 이 법률가의 양심과 법의 법 조문에 대한 해석을 가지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 사회의 시스템, 규범 이런 것은 어디서 만드는가?
음. 음. 음.
그건 입법부에서 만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입법부라는 곳이 왜 존재하는 것인가 하는 부분은 이미 국민들에게서 직접적인 선출을 받은 권력이기 때문에 그 권력을 통해서 국민들의 민의를 모으고 그 민의를 하나의 국가 시스템으로 만들어가는 것, 여기까지가 입법부의 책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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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제가 잠깐 그, 그 뭐 반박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그 멘트는 어떻습니까? 그 사법부가 입법부 밑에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어떻게 받으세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입법의 어떤 이제 삼권에 어떤 그 위계 질서가 있는 거 아니냐, 권력에도 위아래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이제 공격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표현인데, 저는 뭐 삼권은 분리가 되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음.
그러나 삼권 분립이라는 것이 모두가 똑같은 크기만큼의 권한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인가.
네.
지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입법부가 어떤 국가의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을 법률을 통해서 만들어 놓는다면 사법부는 다른 간섭 없이 독립적으로 그 만들어진 법률을 해석해내는 것, 이것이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때문에 입법부는 입법부의 역할, 행정부는 행정부의 역할, 사법부는 사법부의 역할을 간섭 없이 서로 균형과 견제를 가지고 하자라는 데에는 아무런 이견이 없습니다.
음. 네. 음.
다만 지금처럼 새로운 국가의 시스템, 어떤 법률의 문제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은 입법부의 권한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위험한 게요.
예. 음.
사실 저는 그 저 부분은 그냥 물러서시면 돼요. 여기서 더 논쟁으로 가면 저는 대통령께서 오히려 더 또는 민주당이 오히려 더 궁지에 몰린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 헌, 그렇다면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요.
음.
대통령이 가장 민주적 정당성이 커요. 어, 그러면 대통령이 한 계엄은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사법부가 판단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왜 그 사법부가 뭘 근거로 판단합니까? 헌법을 근거로 판단하는 거예요.
어.
헌법상에 당신이 계엄을 할 때는 이런 상황이어야지만 된다고 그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이게 잘 됐다 잘못됐다지 판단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근데 지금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에 따르면 입법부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이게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 안 하시고, 또 하나 행정규, 법규 등에서 하는 의전 서열 갖고 마치 이게 권력의 크기 서열인 양 말씀하시면 그것 또한 헌법에 대한 제대로 해석인가 뭐 좀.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듣고 저희가 다, 다 기회를 제가 드릴 텐데, 자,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권력에는 서열이 있다면서 내란특별재판부 위헌이 아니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대한민국에는 권력의 일종의 서열이 분명히 있습니다. 최고 권력은 국민이죠. 국민 주권. 그리고 직접 선출 권력, 간접 선출 권력. 국가 시스템을 설계하는 건 입법부의 권한이죠. 그리고 사법이란 정치로부터 사실은 간접적으로 권한을 받은 거예요. 위헌 얘기하던데 그게 뭐 위헌이에요? 입법부를 통한 국민의 주권 의지를 존중해야죠. 내용이 뭐가 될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입법부와 사법부가 이 문제로 다투면 저도 의견을 낼 수는 있죠.
뭐 위헌이 아니라는 얘기도 있고 지금 서열 관계도 있고 요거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법률가는 아니지만은 이것은 우리나라 삼권 분립 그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을 근본적으로 흔드는 그 발언이라고 봅니다.
네.
어, 또 특히 가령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은 어, 직접 선출 권력이 상위에 있다면은 음. 그리고 간접 선출 그러니까 임명직이 하위에 있다면은 헌법재판소가 국, 국회에서 이 한 법률을 그 위헌 법률로 심판을 내릴 수, 내리잖아요.
음.
그리고 또 거꾸로 대통령이 그 최대 최고의 그러면 권력에 있는 셈인데 직접 선출되어 있으니까.
네. 음.
그런데 헌재가 간접 선출된 헌재가 탄핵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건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왜 이런 이야기를 꺼냈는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 이야기를 꺼낸 것은 내란특별재판부가 그 위헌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꺼냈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내란특별재판부에 입법부가 세 명이 들어가서 재판관을 뭐 추천위원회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다.
음.
이것은 이 입법부가 충분히 개입을 할 수가 있다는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런데 이거 많은 지금 그 법학자들도 여기에 대해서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는데, 그리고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해서 어, 특별재판부를 만들려고 할까?
아.
지금 이게 처음에 논의가 된 것이 그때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어, 그 영장이 기각됐을 때 현재 법원은 못 믿겠다 해서 저희 특별재판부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음. 예.
그때부터 위헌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 나오는 이야기는 그러니까 그 민주당 안에서 가령 예를 들어서 지귀연 판사가 그, 그 윤석열 전 대통령 이 심리에서 재판에서 물러나면은 특별재판부 안 만들어도 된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음. 음.
그럼 특별재판부의 목적이 뭡니까?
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귀연 판사가 그전에 구속 취소를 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죄를 그 선고를 할까 봐 그, 그 법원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 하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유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특별재판부라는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음. 음.
어제 그 법원장 회의에서도 그 지적이 나왔어요. 오늘 보도가 됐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은 어, 이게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법원을 믿지 못하고 혹시라도 만에 하나 무죄가 나오면은 내란 혐의에서 상당한 혼란이 예상이 되죠, 지금.
아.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특별재판부까지 위헌성이 있는 특별재판부까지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역효과, 부작용이 엄청난 것이죠.
음. 네.
그리고 그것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삼권 분립을 좀 무시, 그, 그 무시하는 그런 발언까지 나왔다는 건 저는 상당히 심각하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가 왜 나왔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이제 정치권을 취재를 오래 하셨으니까 그 배경이 이런 것일 것이다라고 추측을 하셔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그 내란 특별재판부 추진이 위헌 논란 지금 낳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민주당 내에서조차 의견이 지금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이런 특별재판부 설치를 헌법 개정 없이 국회에서 논의해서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한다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법원 스스로 개혁하게끔 우리가 유도를 해야지 국회가 나서서 그것을 직접 뭐 공격을 하고 법안을 고쳐서 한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윤석열이 국회 그 삼권 분립 정신을 무시하고 계엄을 발동해서 총칼을 들고 들어온 거와.
뭐 당연히 위헌 아니죠. 우리 헌법에는요.
예.
판사의 자격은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요. 법원의 조직도 법률로 정하도록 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국회가 정하면 돼요.
예.
헌법의 위반이 아니에요.
자, 일단 박희승 의원 같은 경우에 저 발언에 대해서 사과했던 말씀을 제가 추가로 전해드리고요. 조기현 변호사께서는 아, 일단 뭐 배경은 뭐, 뭐 개인적으로 정치권 오래 취재하셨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 법률적으로 봤을 때 위헌 여부에 대해서는 법률가로서는 어떻게 보세요, 이거?
저는 뭐 위헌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그 문제 제기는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법원행정처가 국회에 제출한 의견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때 내기한 의견이 뭐냐면 헌법상의 이 규정을 근거로 해서 일종의 특별법원 아니냐라는 거 하나하고, 또 법원의 업무 분장과 사건 배당은 이 사법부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이걸 침해하는 것은 헌법이 예정하고 있지 않다.
음.
그래서 위헌이다. 이런 논리인데요.
네네.
어, 내란 전담재판부는 특별법원이 아닙니다. 헌법상 특별법원은 어차피 군사법원밖에 없고요. 아까 김용민 의원이 설명한 것처럼 법원의 조직은 법률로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실제 헌법이 예정하고 있지 않았던 회생법원, 특허법원들이 설치돼 있지 않습니까?
예.
재판부 하나를 설치하는 문제가 헌법상 근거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아.
업무 분장, 사건 배당에 대해서 헌법이 예정하고 있지 않다고 했는데요.
음.
아까 김용민 의원이 얘기했던 법원의 조직은 법률로 정한다고 돼 있고, 그에 따라서 이 제정돼 있는 법원 조직법이 법원 운영에 관련된 내용을 상세하게 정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 내용 중에 어, 그, 그 법원 조직법을 개정함으로써 만들어질 수 없는 내용을 특별법으로 만든다는 것이 왜 이게 위헌인지 저는 납득하기 어렵고요.
음.
업무 분장과 사건 배당이 전속권은 맞지만, 그리고 인사권도 역시 대법원장에 전속돼 있는 건 맞지만 실제 그걸 운영하는 데 있어 그걸 침해하는 내용의 지금 전담 재판부 설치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법원행정처가 제시한 위헌의 논, 이 논거들은 사실상 그대로 저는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아, 일단 그 법원장들의 우려, 여야 공방으로 지금 번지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국민의힘에서는요, 아, 여야 목소리를 냈어요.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정부 여당의 사법개혁안은 반민주적 선출 독재를 정당화하려는 술수입니다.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하고도 성에 차지 않아 사법부까지 지배하려는 거대 여당의 위험한 도박에 법원이 이례적으로 법원장 회의까지 열어 문제를 제기한 것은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출된 권력이 사법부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은 사회주의 독재국가의 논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오늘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요, 사법개혁은 자업자득된 상황이다. 민주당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해서 사퇴하라 이런 목소리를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대선을 앞두고 벌어진 일을 놓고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을 겨냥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윤기찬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게 이제 그 민주당의 목적이죠. 조희대 대법원장을 사퇴시키는 거.
아,
어, 그래야지만 본인들이 사법권까지 인사를 통해서 장악할 수 있는 거죠.
음,
만약에 인사를 통해서 장악 못하면 법률을 만들어서 장악하겠다는 것인데 실제 변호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가 특수한 법원들은 있죠.
네,
회생법원, 행정법원. 근데 그 행정법원, 회생법원의 구성은 대법원이 합니다. 그 구성 과정에서 변호사들이 관여하거나 또는 국회의원들이 관여하는 제도가 없어요.
네,
이거 너무 어, 사실 정, 저는 기본적인 어, 의문을 제기하는데 이런 발상 자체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음,
아니 심판을 하는데 심판을 뽑는 그 위원회를 구성하는데 거기에 뭐 양쪽 선수들 중에 한쪽 선수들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관중이 들어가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발상 자체가 그럴듯한 용어로 뭐 입법권의 어떤 뭐 작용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 자체가 저는 상당히 이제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는 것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조희대 대법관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그 파기환송심 이 부분하고 그러니까 지귀연 판사가 그렇게 판단한 부분도 다 법리적으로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민께 사법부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를 먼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불안해하신다.
음,
그러면은 사법권에 대해서 없애든지 뭐 그 뒤에 헌법 개정을 하든지 그렇게 나오면 되는데 사법권이 그 법원이 국민에 대해서 어떤 실수를 했죠?
음,
민사에 보면 원피고 중에 한 사람 반드시 집니다.
아, 예,
승패를 가늠한 거기 때문에. 그 상대방 진 사람들이 규합해가지고 아 이거 판단 잘못됐다라고 사법부 이거 자승자박이다, 없애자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
음, 음,
그런 때 때하고 비슷한 거예요.
아, 예,
국민들은 그런 때 쓰지 않습니다. 근데 하필 정치인들은 본인들한테 불리한 거, 그것도 통계적으로 보면 매번 불리한 게 아니고 뭐 반반 불리할 때도 있고 유리할 때도 있는데 불리할 때는 뭐라 그러고 유리할 때 가만히 칭찬해 주다가 불리할 때 되니까 다시 또 저런 얘기를 한다.
음, 음, 아,
글쎄 이거 입법권 남용 아닌가요?
그 사법개혁을 놓고 지금 여야가 극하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재명 대통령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인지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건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이거는 대통령께 부담되는 사안이라고 생각되지 않고요.
그렇습니까?
이 부분은 국민들께서 지금 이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좀 많이 그 의구심을 가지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이 사법부의 자정 노력이라든지 또는 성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사법부가 스스로 신뢰를 높이는 방안을 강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내지 못한다면 결국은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국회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 메스를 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법원이 무오류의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음. 네. 음. 네.
법원도 실수합니다.
음.
그리고 그 과거에 있었던 이 법원에서 나왔던 많은 판례들이 그리고 다 뒤집혀가지고 새로운 또 어, 새로운 상황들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그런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회를 바, 갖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그 변화가 필요하다.
음.
지금이 그 순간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